2024년 하반기는 2004년생 원숭이띠에게 특별한 애정운이 예고된 시기입니다. 이 시기는 연애운이 활짝 피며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거나 기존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솔로인 경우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기회가 많아지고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휘하게 됩니다. 커플인 경우 서로의 이해와 배려가 커지며 관계가 성숙해지는 뜻 깊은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. 원숭이띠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상대방의 감정을 좌지우지하려는 욕망을 자제해야 더욱 순조로운 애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. 2024년 하반기 원숭이띠의 사랑이 무르익는 시간을 기대해보세요. 1992년생 원숭이띠에게 사랑과 로맨스의 기운이 넘치는 시기입니다. 그동안 쌓아왔던 신뢰와 이해를 기반으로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. 싱글인 경우 새로운 만남이 예상되며 자신감 있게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커플은 서로를 더 이해하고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지나친 의심이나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대화와 경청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더욱 잘 알게 될 것입니다. 하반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귀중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. 1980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있어 감정과 사랑의 깊이를 더해가는 시기가 될 전망입니다. 기존의 연인 사이에는 서로에 대한 믿음과 이해가 한층 더 성숙해지며 긴밀한 유대감이 강화될 것입니다. 만약 새로운 사랑을 찾고 있다면 뜻밖의 장소에서 뜻 깊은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올 하반기에는 대화와 의사소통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므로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. 애정 운세가 긍정적으로 흐르는 시기이니 만큼 작은 갈등도 원만히 해결될 것입니다. 1968년생 원숭이띠에게 사랑과 로맨스에 있어서 특별한 시기가 될 전망입니다. 기존의 관계에 있던 분들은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며 오랜 기간 함께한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. 싱글인 원숭이띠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그 만남은 깜짝 놀랄 만큼 운명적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개방적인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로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것입니다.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서로의 이해와 소통이 원활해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. 올 하반기는 원숭이띠에게 있어 따뜻한 감정이 넘치는 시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. 1956년생 원숭이띠의 애정 운세는 안정적입니다. 오랜 세월 함께해온 반려자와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신뢰가 강화될 것입니다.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
적절한 소통과 배려가 필요하며 작은 갈등도 크게 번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단 가정 내에서 감정적인 소모를 피하려면 심신의 여유를 찾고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원숭이띠 분들 하반기에도 대박나세요. 복채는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